거리 위에 사람들 서로 아무 관심 없는 듯 각자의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지만 한 사람 또 한 사람 운명이라는 보이지 않는 끈으로 인지도 몰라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서로의 목을 조르고 있잖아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죽기 전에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서로의 목을 조르고 있잖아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죽기 전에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서로의 목을 조르고 있잖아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죽기 전에. 이별하는 사람들 아픈 상처들을 지운 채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
원래 원래 저번에 돈 먹고
서로의 목을 조르고 있잖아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죽기 전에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서로의 목을 조르고 있잖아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식기 전에.
제일 특이한 게
운명이라는 풀리지 않는 끈으로 서로를 붙잡고 싶은지도 몰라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서로의 목을 조르고 있잖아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죽기 전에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서로의 목을 조르고 있잖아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죽기 전에. 사랑한다 너밖에 없다 외쳤던 말들이 어느새 지독한 독이 되어 내 마음을 누르고 있어. 운명이라는 그 끈 앞에 내 모든 무릎을 꿇고 빌어 빌어 날 놓아달라고 말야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서로의 목을 조르고 있잖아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죽기 전에. 이별하는 사람들 아픈 상처들을 지운 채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서로의 목을 조르고 있잖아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죽기 전에. 그 사랑 또 그 사랑 운명이라는 풀리지 않는 끈으로 서로를 붙잡고 싶은지도 몰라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서로의 목을 조르고 있잖아.
주기장한테 말렸어.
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죽기 전에. 사랑한다 너밖에 없다 외쳤던 말들이 어느새 지독한 독이 되어 내 마음을 누르고 있어. 운명이라는 그 끈 앞에 내 모든 무릎을 꿇고 빌어 빌어 날 놓아달라고 말야. 우리 이제 그만
자, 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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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들어가있어.
네, 더 가져와
가져와 이거
맥주.
우리 조용히 들어가 가자. 좋아요.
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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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죽기 전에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서로의 목을 조르고 있잖아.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죽기 전에.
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식기 전에 우리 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
자, 바람 아, 나는 일주일이 행복해.
서로의 목을 조르고 있잖아.
정말이야.
야, 너무 좋다.
이제 그만 그 끈을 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식기 전에
예! 예! 야, 아가야!
언니! 언니! 그 끈을
안 보는데. 안녕.
놓자. 우리 사랑이 모두 식기 전에 이러다 우리 둘 다 죽어.
귀여워.